한 목소리 읽읍시다. 시작. 사람들에게서 난 것도 아니요 사람으로 말미암은 것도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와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하나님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도된 바울은 함께 있는 모든 형제와 더불어 갈라디아 여러 교회들에게 우리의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곧 우리 아버지의 뜻을 따라 이 악한 세대에서 우리를 건지시려고 우리 죄를 대속하기 위하여 자기 몸을 주셨으니 영광이 그에게 세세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자, 먼저 갈라디아가 어디 있는지 목사님 대충 지도를 한번 그려볼게요. 어, 여러분 지중해 바다 아시죠? 목사님 가끔씩 이렇게 지도 그리죠? 이렇게 지도를 그리는데, 여 밑에는 아프리카 대륙의 나일강을 표시한 게 지중해 바다예요. 지중해 바다. 이렇게 이렇게 가서 여, 여, 여기는 대륙이에요, 사실은. 그리고 또 여기서 이쪽 이렇게 연결돼 가지고 이렇게 유럽이고, 여기가 사실은 동양의 끝이라는 터키에 있어요. 그 터키에 가면 그 이스탄불의 도시가 있는데, 그것은 이제 동양과 유럽이 만나는 곳, 그러게요. 자, 그리고 여기가 어, 요단강, 여기가 무슨 바다예요? 사해바다. 이 가나안 땅은 주로 어, 우리가 성경을 다 여기서 말을 많이 하죠. 그리고 여기가 예루살렘인데요. 예루살렘에서 복음이 증거되죠. 예수님께서 제자들이 말씀하셨죠. 예루살렘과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그러니까 예수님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 승천하셔서 성령님을 보여주, 보내주시니까 이제 복음이 어, 증거되기 시작한 거예요. 처음에는 예루살렘에서부터 안 나갔어요, 밖으로. 그래서 나중에 피파고사 유다로, 그 다음에 사마리아 지역으로, 그 다음에 계속 이제 복음이 이렇게 전파되기 시작하는데, 안디옥이라는 곳이 있어요. 지금도 여기 터키 지역인데요. 지금 안디옥이라는 곳에서 복음을 막 전파하기 있어요. 이 섬을, 여기 이제 성도들이 있었겠죠. 이 안디옥에서 이 복음을 전하기 시작했는데, 갈라디아는 이쪽에 있어요. 지금, 지금은 이제 터키 지역이죠. 터키라는 나라인데, 옛날에는 이 전체를 다, 이 여기까지, 여기까지 다 로마가, 로마가 지배, 로마는 저 이쪽에 이탈리아에 있었는데, 거기서부터 이 세상 전부 로마가 다 지배했거든요. 이렇게 넓은 곳을. 이 갈라디아 지역도, 갈라디아, 갈라디아 지역도 로마 지역이에요. 바울은 원래 출신이, 어, 갈라디아 이 지역에, 다소라는 이 지역에서 바울이 이제 출생했는데, 어디서부터 이제 유대인이었고, 그러니까 성경을 잘 알고 구약을 알았지만 예수님을 몰랐어요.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 잡아 죽이다가, 어, 예수 믿는 사람 잡아 죽이러 가다가 부활하신 예수님 만난 거예요. 사울아, 사울아, 네가 왜 나를 핍박? 아니, 주님 당신이 누구십니까? 나는 네가 핍박하는 예수다. 깜짝 놀랐죠. 자기는 예수 믿는 사람은 전부 다 하나님의 원수인 줄 알고 잡아서 죽이고 감옥에 가두고 이랬는데, 아, 대낮에 햇빛보다 더 밝은 예수님의 빛이 쫙 비쳐서 말타가 다 넘어 떨어졌어요. 그때 소리가 들렸어요. 하늘로서. 사울아, 사울아, 네가 날 왜 핍박하느냐? 그때 주변 사람들은 이 목소리를 못 알아들었어요. 그래서 어, 하늘에서 천둥 소리가 들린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데 알아들을 사람은 알아듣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천둥 소리로 들리고 어떤 사람은 뭐 목소리도 못 알아듣고 사울만 알아들은 거예요. 네가 왜 날 핍박하니? 아니, 당신이 누굽니까? 나는 네가 핍박하는 예수다. 그때부터 바울은 알았어요. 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은 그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구나. 우리를 구원하실 그리스도구나. 이걸 예수님의 계시로 딱 받게 되었어요. 그래서 예수님의 다른 제자들, 열두 명의 제자들은 예수님과 직접 다니고 예수님 살아계실 때 직접 다니고 어, 그들의 가르침을, 예수님의 가르침을 받고 해서 예수님이 너희들은 사도다 이렇게 뽑아주시는데, 바울은요 사람이 뽑지 않았어요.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직접 예수님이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에게 나온 거 아니에요, 바울은요. 그래서 일 절에 보세요. 사람들에게서 난 것도 아니요, 사람으로 말미암은 것도 아니요, 누구로부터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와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하나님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도된 바울은. 사도라는 말은요, 옛날에 임금님이 계시면 임금님이 저 지방에 어, 사람을 보내요. 암행어사 얘기 들어보았어요? 예, 암행어사가요, 어, 지방에 가면 임금님의 일을 대신하는 거예요. 그걸 우리식으로 말하면 사도, 보내심을 받은 자. 그래서 사도 바울은요, 예수, 그 하나님의 암행어사 이렇게 보면 되겠죠. 그래서 이 바울이 안디옥에서 이 갈라디아에 가서 복음을 전했어요. 여러분들 예수님을 믿어야 구원받는다고 여기도 전하고 여기 여기 어, 에베소 서머나 하는 그 아시아 일곱 개가 여기 다 있어요. 에베소, 서머나, 어, 버가모, 두아디라, 빌라델피아, 라오디게아 하는 이런 교회들이 여기에 다 있는데, 이 갈라디아 지역에서 복음을 전했는데, 바울이 여기서 복음을 다른 곳으로 갔거든요. 저 나중에 그리스, 아테네, 로마 해서 다 이렇게 복음을 전하는데요. 여기 갈라디아 지역에 어, 복음을 전했는데, 바울이 여러분들, 여러분들 제 말 들어보세요. 저도 어려서부터 유대인이었고요. 예수 믿는 사람은 전부 이단인 줄 알았어요. 그런데 내가 예수님을 만났어요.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어요. 그 예수님께서 나에게 사도라고 명령해 주시고 임명해 주시고 저는 이방인의 사도로 이렇게 세워주셨어요. 그래서 저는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예수 믿으세요. 이곳에 복음을 전했어요. 그랬더니 갈라디아 사람은요, 주로 이방인들이거든요.
예수님을 믿었어요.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율법 지킨 거 아니에요? 유대인들은 할례를 행하거든요. 태어난 지 팔 일 만에 할례 행한 것도 아니었어요. 그런데 바울이 복음을 전했더니 그 복음을 순순히 믿었어요. 예수님을 믿어야 지옥에 가지 않습니다. 예수님을 믿어야 심판받지 않습니다. 예수님을 믿어야 구원 얻습니다. 그래요, 나 예수님 믿어야 하고 갈라디아 교회가 세워졌어요. 근데 바울은 그렇게 전하고 또 다른 곳에 전도하러 갔어요. 전도하러 가서 이제 몇 년 지났는데 이 갈라디아 교회에 어떤 사람이 왔느냐 하니까 어떤 거짓 선생이 딱 들어와가지고 교회 안에 와서 이렇게 말했어요. 여러분들 예수님 믿는 것으로는 구원을 받지 못합니다. 물론 예수님도 믿어야 되지만 예수 믿는 것으로는 부족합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구원받는데요? 예수 믿는 것과 다가 아니고요. 어, 율법을 지켜야 됩니다. 율법 지키는 게 뭔데요? 예, 안식일도 지켜야 되고 할례도 해야 됩니다. 할례를 행하여야 구원받습니다. 이렇게 말한 거예요. 그러니까 바울 사도가 있다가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받습니다. 우리 어떤 율법 지키면나 나의 행위로 구원 얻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습니다. 이렇게 바울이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다시. 그러니까 마찬가지 여러분들이요, 교회 이렇게 다니다가, 여러분들 교회 다니다가 야, 예수 믿는 것만으로 구원 못 받아. 우리가 시키는 대로 해야 구원받아. 이러는 사람들의 말을 듣고 어른들이요 많이 이단에 넘어갔어요. 그러니까 거기 가면요, 예수 믿는 것만으로는 안 되고 이것저것 해야 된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리로 넘어간 자들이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바울이 좀 마음이 안타까워가지고 다시 편지를 보내면서 여러분, 그러니까 이 거짓 선생님들 와서 당신들 누구 복음 들었어요 하니까 바울이 전한 복음 들었어요. 아, 그 바울은 사도도 아니다. 이렇게 말한 거예요. 왜? 예수님을 따라다닌 사람도 아니고 예수 믿는 사람 잡아 죽인 사람이니까 아, 그 사도, 그 바울은 사도도 아니다. 우리가 진짜 사도도 하면서 자꾸만 예수 믿는 것을 방해하려고 한 거예요. 그래서 바울이 화가 나가지고 지금 큰일 납니다라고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예수님과 하나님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도된 나 바울은 함께 있는 모든 형제와 더불어 갈라디아 여러 교회, 그래 갈라디아 교회가 한 개가 아니죠. 갈라디아 이렇게 여러 개의 교회에 복음을 전했는데 거기에 편지합니다. 편지할 때 항상 인사를 이렇게 해요. 삼 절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우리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이건요, 여러분들도 이렇게 인사하면 돼요. 오늘 일주일 만에 만났으니까 옆에 친구에게 이렇게 한번 인사하세요. 목사님 읽어드릴 테니까 여러분 따라서 하면 돼요. 어, 우리 하나님 아버지와 옆에 친구 보고, 옆에 친구 보고 한번 인사해 봅시다. 자, 우리 하나님 아버지와 어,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옆에 친구 보고 얼굴 보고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어, 이렇게 인사하면 되죠. 그래서 이제 여러분 친구 만나면 어떻게 인사해야 돼요? 우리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인사 한번 해보세요. 자, 여러분 학교 가세요. 학교 가서 우리 교회 친구 만났어요. 그럼 뭐라고 인사하면 돼요? 우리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바랍니다. 야, 갑자기 미쳤나? 아니요, 이게 진짜 인사예요. 이게 진짜 인사예요. 진짜 좋은 인사가 뭐예요? 우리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럼 여러분도 그렇게 인사하는 거예요. 진짜 좋은 인사죠? 자, 이렇게 인사를 하고 나서 이렇게 말합니다. 이제 본론이죠. 인사 딱 해서 본론. 본론 사 절 같이 읽읍시다. 본론 사 절 시작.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곧 우리 아버지의 뜻을 따라 이 악한 세대에서 우리를 건지시려고 우리 죄를 대속하기 위하여 자기 몸을 주셨으니, 자, 영광이 그에게 있을지어다. 보세요. 예수님 오신 이유를 말씀하고 계세요. 지금 바울이 어, 바울 사도가 복음을 전한 갈라디아 교회에 이상한 사람들이 와서 어, 이상한 말을 전하니까 또 복음을 다시 전하는데요. 어, 여러분, 우리는 어디에서 살고 있어요? 이 땅이라는 지구에서 살고 있죠. 지구라고 그럴게요. 어, 지구. 여기는요. 자, 이 선은 무슨 선이라 그래요? 경계선. 이건 또 무슨 선? 지구에 이런 선이 쫙 있죠, 그죠? 위도, 경도 들어봤어요? 위도, 경도. 예, 여러분 중학교 가면 배워요. 고등학교 지리, 지리 시간에 나옵니까? 위도, 경도. 이렇게 해서 대한민국 뭐 동경 몇 도, 뭐, 뭐, 뭐 위경, 서경 몇 도 이렇게 해서 이렇게 대한민국이 어디 있어요? 요즘 여기 다음에 이렇게 표시하는 게 지금 이게 지구로 보세요. 예, 이 지구. 자, 이 지구에 우리는 살고 있어요. 그럼 우리가 태어나면서부터 지구에는 별로 생각해 본 적이 없어요. 물론 하늘에 해와 달과 별들을 생각하지만, 근데 이거 작게 그렇지만 이게 지구보다 훨씬 큽니다. 쑥만 돼. 네가 쑥만 커요. 사실은 지구를 좀 중심으로 그래서 해와 우, 이거 우주라 그래서 우주가 있고 이런데, 근데 예수님께서 어디에 오셨어요? 저 하늘에 계신 분이 어디에 오셨어요? 이 땅에 오셨단 말이에요. 자, 이 땅에 왜 오셨을까? 예수님께서 뭐하러 오셨을까? 그러고 보니까 이렇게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곧 우리 아버지의 뜻을 따라 이 악한 세대에서 우리를 건지려고 오셨어요.
그러니까 오늘 저와 여러분이 사는 것은 악한 세대 속에 살아요. 세대라는 말이 뭐예요? 야, 세대 차이 난다 이러잖아요. 세대 차이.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스마트폰 시대잖아요. 스마트폰 시대. 그런데요, 목사님이 어릴 때는요, 마을에 전화가 없었어요. 전화기도 없었어요. 전화기 따르륵 여보세요 하는 전화기도. 그런데 새마을운동 해가지고 마을에 동네에 전화가 하나, 한 대 딱 들어왔어요. 한 대. 전기가 와야 또 전화가 있고 그러니까요. 전화가 한 대 왔을 때에 이렇게 말합니다. 저 도시에 있는 사람이 시골 마을에 전화가 한 대뿐이니까 전화가 와서 어, 자, 장은석 씨 전화 받으세요. 이렇게 말하면요, 마을에 동네가 이장이 마이크를 켭니다. 이렇게 마이크를 딱 켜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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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 서울에서 장은석 씨한테 전화 왔습니다. 장은석 씨 빨리 전화 받으러 오세요 하면요, 일하다가 막 뛰어옵니다. 그 동네 이장 집에. 그래 와서 전화 받고 이랬거든요. 이런 이상한 이야기처럼 보이죠? 자, 그러니까 이런 시대에 사는 사람은요, 이런 얘기하면 여러분들은 이렇게 말하죠. 예? 헐, 스마트폰 하면 되지? 이렇게 말할 거예요? 휴대폰 하면 되지? 예, 이거 세대 차이라는데, 약간 세대라는 것은요, 가고 가고 가지만, 약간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은 이 세대, 이 세대 속에 사, 어, 그러니까 이 지구에 사는 사람들은요, 전부 다 이 세대라는, 예, 세대, 시대, 시대라고 해도 돼요. 이 시대. 아, 옛날 시대, 지금 시대 할 것이 온 인류들이 이 지구에 이렇게 살고 있는데, 여기가 온통 세상이 뭐라고요? 악한 세상이, 악한 세상. 악한 세상, 악한 세대, 악한 시대. 야, 요즘, 요즘 시대가 너무 악해. 사람들 그러죠? 요즘 시대가 너무 악해. 그런데요, 옛날에도 어땠어요? 옛날에도 악했어요. 창세기 육 장에서도 세상이 온통 악했어요. 그 악한 게 뭔데요? 선악과를 따먹고요, 하나님 없이 자기가 하나님처럼 살아가는 게 악한 거예요. 자기 마음대로 살아가는 거. 한번 따라합시다. 자기 좋은 대로 살아가기.
자기 좋은 대로 살아가기.
이게 악한 거예요. 아주 간단하죠? 자기 좋은 대로 살아가는 것. 자기 좋은 대로 살아가는 것. 이게 악한 거예요. 여러분들은 여러분 좋은 대로 살아가요? 하나님 좋은 대로 살아가요? 대답 안 하죠, 이럴 때는. 목사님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 좋은 대로 살아가야 되는데 내 좋은 대로 살아가요. 그래서 목사님도 악한 죄인이에요. 그래서 창세기 육 장에, 창세기 육 장에 사람들이 자기 좋은 대로 살아갈 그때를 뭐라고 하냐면, 사람의 마음의 생각이 항상 악하다 그랬어요. 그래서 뭐 했어요?
노아 홍수로 세상이 심판받았어요. 그러니까 옛날만 악한 것이 아니고 오늘만 악한 것이 아니고 온 세대가 다 악하다. 그래서 소돔과 고모라성 같은 경우에는 불로 심판했잖아요. 이게 언제 시대예요? 아주 아주 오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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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옛날 전에, 수천 년 전에. 그러니까 이 세상은 악하지 않은 적이 없어요. 에덴 동산에서 선악과 따먹고 하나님부터 쫓겨난 그 시대들은, 그 세대들은 그 전부 다 악했어요. 그래서 옛날 어른들도 악했고 지금 우리도 악했어요. 에덴 동산에서만 악한 게 없었어요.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고는 다 악한 세대예요. 악한 세대니까 이 세상이 정말 힘들고 어렵고 살기 힘들어요. 그래서 이 악한 세상에 악한 모습이 어떤 걸까요? 여러분 한번 얘기해 보세요. 여러분들이 느끼는 이 세상의 악함이 어떤 건지 한번 얘기해 보세요. 이 세상 안에 일어난 일들. 어떤 게 악해요? 한번 말해 보세요. 이 악한 세대, 아, 예수님 왜 왔어요? 예수님 이 땅에 왜 오셨어요? 이 악한 세대에서, 이 악한 시대에서 우리를 건지려고 오셨잖아요. 그럼 뭐가 악한데요, 세상이? 하나도 안 악한데요, 나는 보니까. 세상 살기 좋은데요? 아, 돈만 있으면 얼마나 행복하게 살 수 있는데 나는요, 예수님 필요 없어요. 나는 이 세상 행복하게 재밌게 잘 살아요. 나 구원받을 필요 없어요. 저리 가세요, 예수님. 나 필요 없어요. 그러니까 예수님 오신 이유를 모르는 거예요. 예수님 왜 오셨다고요? 이 지구가, 이 시대가, 이 세대가 전부 악한데 자기는 악한 줄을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 예수 필요 없어요. 이 세상이 얼마나 악해요? 한번 얘기해 보세요. 뭐가 악해요? 어떤 것이 악해요? 학교에 가니까 뭐가 있어요? 왕따라는 게 있죠. 그죠? 왕따. 친구를 막 따돌리는 거 있죠. 미움이 있죠. 이런 얘기 한번 해보세요. 또 시기가 있죠. 그죠? 경쟁이 있죠. 어떤 사람은, 어떤 친구들은요, 학교에서요, 힘 좀 있다고 힘 없는 사람 보고 어, 구석에 딱 데려가서 임마 돈 내놔. 폭력, 아 그렇죠, 폭력. 어, 폭력. 또 돈 뺏어가는 폭력. 또 뭐가 있어요? 도둑놈. 도둑놈. 또 어떤 아저씨는요, 어떤 아저씨는요, 지나가는 어떤 여고생을요, 칼로 찍어 죽였다는 뉴스가 봤어요. 그런 뉴스 보면 너무너무 많아요. 열여덟 살 되는, 어? 열아홉 살 되는 아이들이 집단으로 여자친구 열네 살짜리를 성폭행했대요. 열네 살은 몇 살 중학생이잖아요. 그리고요, 그래가 임신을 해가지고요, 애기들을요, 애기들을 저 화장실에 갖다 버렸대요. 꼬물락꼬물락 대는 자기 애기를. 중학생이. 그러니까 뭐, 미혼, 뭐, 자살, 야, 뭐, 자살 이런 것도 많겠죠. 그러니까, 어, 막 세상에 악한 것이 얼마나 가득한지 몰라요.
진짜 이런 세상에서 이런 세상에서 정말로 살고 싶은 마음이 없어요. 여러분, 이런데 아직까지 여러분들 잘 모르니까 그런데 세상에 얼마나 큰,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 땅에 왜 오셨다고요? 어, 도둑놈, 사기꾼들, 살인, 살인, 뭐, 어, 뭐 온갖 죄악들이 가득한 거예요. 자, 이런 세상에 예수님은 우리를 어떻게 해주시려고요? 다시 살펴보세요. 같이 읽읍시다. 시작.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곧 우리 아버지의 뜻을 따라 이 악한 세대에서 우리를 건지시려고 우리 죄를 대속하기 위하여 자기 몸, 아, 예수님 오신 이유는 이 악한 세대에서 우리를 뭐 하시려고요? 건지시려고. 그래서 예수님께서 오셔서 이 악한 세대에서 우리를 어디로 건지시려고. 건지, 이거 악한 세대니까 이걸 만약 물이라고 해서 물, 물 속에 사람이 빠졌어요. 바깥에서 누가 와야 돼요? 건져주러 보는 오신 분이죠. 그래서 예수님 오셔서 이 물 속에 빠지는 우리를 어떻게 해요? 건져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거예요. 근데 이 세상이 악하지 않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예수 믿을 필요가 없죠. 그래서 여러분들은요, 예수 믿는다는 것은 아, 이 시대가 악한 시대구나 해서 예수를 믿게 되죠. 그럼 예수를 믿는다는 게 뭐냐라고 할 때, 그럼 예수 믿는 어디 가요? 천국에 간다 그래요. 천국에. 천국 안 보이니까 정선을 해볼까요? 천국에 간다는 말은, 예수 믿으면 이제 천국이라 합시다. 천국에 간다는 말은 이 세상 속에서, 이 세상 속에서 이미 예수님을 내 마음에 모시는 사람, 그러면 그 사람의 마음이 이미 천국이 시작되었어요. 따라해요. 아, 이쪽을 보세요. 정신이 하나도 없다, 목사님이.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믿으면 이런 마음속에 뭐가 이미 이루어져요? 천국이 이루어져요. 왜? 예수님이 계시는 곳이 천국이거든요. 다시 따라합니다. 예수님이 계시는 곳이
예수님이 계시는 곳이 천국이다.
천국이다. 그러니까 천국, 예수님 여기 있으면 저기 있다 하지 마시고, 물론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영광 보좌 우편에 계시면 그 예수님이 지금 우리 안에 성령으로 와 계세요. 예수님의 영이 우리 안에 와 계세요. 그래서 예수님 우리 안에 계시면 내 마음이 천국이 돼요. 아, 그래. 예수님이 왜 오셨다고? 그래서 여러분들 앞으로 살아가면서 수많은 악한 일들을 보게 될 거예요. 지금도 보게 되고요. 그럴 때, 아, 예수님께서는 이 악한 세대 속에서 우리를 건지려고 오셨구나. 우리를 구원하러 예수님 오셨구나. 예수님 참 고마워요 하면 이 악한 세대에서 견딜 수 있어요. 이길 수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 우리 마음에 오시면 우리 마음이 우선 천국이 돼요. 이런 사람들이 영원한 천국에 가게 돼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는 이 악한 세대 우리를 건지려고 오셨고, 어떻게 건져야 되는데요? 우리도 다 죄가 있기 때문에 미워하죠. 그죠?
세상 다른 사람은 나쁜 사람이야. <laughs> 우리도 똑같은 사람. 우리도 미워하고 시기하고 다른 사람들 왕따도 시키고 도둑질도 하고 미워도 하고 이러한 일들이 가득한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우리 죄를 용서하지 않으면 우리를 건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때 오신 이유는 우리 죄를 용서하시고 우리 죄를 대신해서 예수님 십자가에 죽으셨어요. 그래서 누구든지 예수님을 믿으면 이 죄가 용서받는 거예요. 그래서 죄가 용서받는 것을 구원이라 그래요. 그래서 죄가 용서받아야 예수님 우리 안에 오셔서 죄 용서해 주시는 예수님을 믿는 거죠. 이런 사람이 마음에 용서를 받고 마음에 기쁨이 있고 마음에 쉼이 있는 사람을 마음의 천국이 이루어졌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런 사람들만 영원한 천국에 가요. 그래서 이런 사람들만 영원한 천국에 이것을 이제 새 하늘과 새 땅이라 그래요. 먼저는 예수님 안에 있어야 돼요. 예수님 안에 있지 않는 사람 천국 절대 못 가죠. 예수님 안에 있는 사람 새 하늘과 새 땅에 오는데 여기서는 다시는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것들 하나도 들어갈 수가 없어요. 새 하늘과 새 땅에는. 미움도 왕따도 시기도 질투도 폭력도 어떤 것도 다 이 악한 모든 옛날 시대는 다 지나가 버리는 거예요. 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새로운 사람이 되었도다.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요, 우리 안에 예수님께서 오셔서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시면 새로운 사람이 된 거예요. 그런 사람이 천국의 삶을 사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은 정말 그래서 이 얘기를 하다 보니까 또 너무 감사가 돼서 영광이 영광이 그에게 영원토록 있을지어다 아멘하고 인사말을 끝내는 거예요. 자, 하나 기억합시다. 오늘 설교. 예수님이 땅에 오신 이유가 뭐라고요? 이 악한 세대에서 뭐 하려고요? 우리를 건지려고, 우리를 구원하려고. 그럼 구원이 뭔데요? 예수님을 믿고 죄 사함을 얻는 거, 죄 용서를 받는 거, 이게 이 악한 세대에서 구원받는 거예요. 그래서 구원받은 사람은요, 자기 죄를 알아요. 하, 나는 참 죄인이구나. 이 세상에 정말 죄가 가득하구나. 그래서 이 세상에서 영원히 살 수가 없구나. 우리가 예수님 나라에서 영원히 살아야 되겠구나 하고 예수 믿는 거예요. 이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임하기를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세상에는 하루도 악한 일이 안 일어날 때가 없습니다. 우리의 마음과 생각이 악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의 마음의 생각이 항상 악하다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우리가 이런 죄인들이 살고 있기 때문에 이 세상은 지옥과 같습니다. 이런 곳에 예수님 오신 이유는 이 악한 세대에서 우리를 건지려고 오셨다고 합니다. 예수님을 믿음으로 죄 용서를 받고 그래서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사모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금방 공부하겠습니다.